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김교수의 성경이다. 우리말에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잘 믿으십시다. 하나님을 감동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십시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감동시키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나가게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사람이 있고 또 우리를 향해서 저 사람 독실한 크리스찬이다, 성실한 크리스찬이다, 생명력이 넘치는 사람이다. 이러한 신앙 역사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삶 속에서 기쁘고 즐거웁게 살아가십시오. 항상 기뻐하라. 따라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 항상 기뻐하라는 그 중국 성경이 그래요. 요상상 희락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계속적으로 나가게 되어지면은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거기에 깊이 나게 되어지면 자꾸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또 반면에 구하면 준다겠지 않아요? 우리에게 영감도 주시고 또 학문의 깊이도 주시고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어학의 문법도 주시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중국 문법 따라 요자라는 것이면 그게 동상이거든. 중요할 때 요자가 요청한다. 요 상상, 우리는 항상이라는 상자가 항상 상자를 두 번 썼어요. 요 상상상 희락. 언제나 기쁘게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은혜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의 학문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화시켜 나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농사를 지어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새소리가 찬송소리를 들을 저희들이 새벽 기도를 다섯 시에 드리는데 새벽마다 꼭 여기서 한번 와보십시오. 저와 똑같이 찬양을 불러요. 밖에서. 그 우리 제가 그런데 우리 집사람이 이제는 오늘 아침이랑 어저께랑 보고는 눈을 맞추고 새가 같이 부르니까 웃더라고요. 반가워요. 웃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수가 많고가 중요하지 않고 우리 마음 속에 예수의 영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 속에 기쁨이 넘치고 생명력이 넘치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위에서 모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바댜 한 사람을 통해서 민족을 살리는 엘리야와 오바댜가 이제 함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니 그야말로 엘리야가 거짓 선지자들을 팔백 명을 상대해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바댜 시대 때 선지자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했느냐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아합이 이세벨을 통해서 이제는 다 죽이는 거예요. 다 죽여. 박해가 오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두 굴 속에 오십 명씩 오십 명씩 굴 속에 잘 피신시키고 그 오백 명을 먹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을, 주어진 직책을, 주어진 여건을, 먹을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에 아름답게 사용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기에 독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드리는 겁니다. 또 항상 기도하라는 것도 저희들이 보기에도 우리나라 그 영어 성경에 보면 always 이렇게 always 항상 때라는 관념이 있는데 중국 성경은 이렇게 했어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중국 성경은 모든 땅에서 주지라는 단어, 주소할 때 주지. 어떠한 곳에서 그 말이에요. 어떠한 곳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라. 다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초막이나 궁궐이나 시간적으로는 아침이나 저녁이나 잘 때나 어디에서나 언제나 기도를 하고 감사를 하고 그러지만 또 어떠한 장소에서도 우리가 버스를 타면서도 또 걸어가면서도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농부가 일을 하면서도 기도하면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오바댜는 이러한 왕궁에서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청와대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겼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선지자들을 잘 공급해 준 거예요. 나라의 심장부는 어디입니까? 과거에는 궁궐 아니었습니까? 궁궐, 궁전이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제 오바댜를 통해서 복음의 물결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힘들면은 요즘에 제가 봤을 때는 그 뭐 요즘 메르스 이것도 그러지만은 가문은 뭐 가뭄 해결이 안 되면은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그야말로 공멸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니까 이제 아합 왕이 인정을 해줬어요. 오바댜와 함께 물근원을 찾으러 다니는 물근원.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가난과 기근이 다시 억누려 오지 않도록 성령 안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의 하나님 앞에 범죄한 모든 이 성령을 통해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인정받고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대한민국 옥토를 남겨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 민족이 되도록 기도에 힘쓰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즘 우리에게 저 북한의 김정은과 같은 사람이죠. 아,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지금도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 굴 속에서 지하에서 지금도 피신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자유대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더 말씀 속에 들어가고 우리의 일터에서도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을 하면서 늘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흥얼거리면서 직장생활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손은 글을 쓰고 일터에서 손을 가지고 뭐를 만들고 직장생활 하면서도 내 영은 하나님과 교통을 하면서 무한의 찬송을 부르면서 그걸 가운데에 우리가 유지, 그 유익한 것이 뭐냐면 방언 기도입니다. 그게 기도빨이 생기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면서도 영은 기도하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깊은 영역을 되살아나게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성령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하나님 말씀이 기억되고 생각나 삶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오바댜는 험한 길이었고 좁은 길이었지만은 분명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부르심의 뜻을 향해서 쫓아갔던 것입니다. 주흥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환경에서 하나님 주신 재능, 하나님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개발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주어진 우리의 속사람이 표출되어 좋은 열매를 맺혀가며 아름다운 작품을 맺혀가는 귀한 우리 축복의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바댜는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볼 줄 알았어요. 엘리야를 보니까 바로 당신은 곧 나의 주요 이러한 표현이에요. 나의 주요. 엘리야를 향해서 나의 주요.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영적 분별력 속에서 아, 저 사람이 나를 죄로 인도하는구나. 그때는 속으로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물러가라는 것처럼 영적 분별력 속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짓과 진리를 분별하면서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영이 살고 있구나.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늘 분별력 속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그 아끼는 후배 하나가 있는데 공군국 헬기 조종사 중령으로 제대한, 이제 만기 제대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번 때 필리핀 이제 그 선교를 가면서 같이 옆자리에 앉았는데 이제 그 서예 얘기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자기 서예를 좀 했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막 한 두어 달 할 때죠. 한 삼 개월. 그래서 자기도 이제 초보를 좀 하다가 말을 했더니 왜 그만두나 했더니 거기서는 영자 필법을 하고 이제 그야말로 이제 그 서예라는 것이 중국에 그랬더니 거의 비문술이잖아요. 무성문술. 그래서 자기 재미없어서 성경적으로 안 맞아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아, 저는 나는 성경을 쓰겠노라고 나는 이 얘기를 하고 성경을 쓰고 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또 이게 써달라고 그러고. 감사신앙, 축복신앙, 부활신앙, 생명신앙. 지난주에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썼어요. 그래서 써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와서 다 보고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와서 보고는 하니 그런 얘기를 대부분 크게 썼거든요. 그랬더니 아, 지금도 큰 글씨를 쓰는 분들이 일부러 그걸 딱 써놓고 보라 하는 거예요. 일부러 딱 큰 대부분. 따라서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오늘 우리는 이런 걸 부끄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이제 우리는 계속적으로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그 후배가 그러더라. 비행기에서 충성 그래. 아, 목사님 존경스럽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인가?
용기도 생기게 되어지고 도전이 있게 되어지고 다른 사람의 심령 속에 복음이 물결처럼 흘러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게, 따라서 뱀처럼 지혜롭게, 지혜는 있어야 되는데 또 더럽게 살면 안 되죠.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신앙을 지키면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부르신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다 준비한 대로 하나님은 쓰시는 거예요. 따라서 준비한 대로 하나님이 쓰십니다.
준비한 대로 하나님이 쓰십니다.
여러분들의 주어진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도록 쓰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오바댜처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어떠한 환경의 형편에서도 하나님께 헌신하는 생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라고 하였습니다. 내 마음을 명철에 두라고 하였습니다. 지식을 불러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젊은 청년들, 노년들도 공부를 하는 습관으로 평생을 마치십시오. 그러면 삶이 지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둥글둥글 누워서지 말고 보면은요, 평생교육원에 가면은요, 칠십 이상 된 분들 공부하는 분들 많습니다. 독서 모임 속에서 자기가 한 것을 발표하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도전적으로 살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마음이 항상 육신은 연약하지만은 마음이 곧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살게 되어지면 마음이 늘 기쁜 거예요. 젊은 청년들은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고자 하는 불타는 의욕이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지식을 불러 구하라고 그래요. 지식을 불러 하는 거예요. 날레지 홀리우드 굴려가지고 풀어요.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되어지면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라고 그랬어요. 명철을 understanding. 계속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가 발전할 것인가. 그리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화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신다고 했어요. 따라서 합시다. 구하면 주십니다.
구하면 주십니다.
그리고 지식과 명철을 내 입에서 내십니다. 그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날마다 성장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Pray continually. 한문 성경은 불주기 도고고 어느 장소를 막론하고 어디에서나 그 말. 장소의 장소의 차원을 넘으라는 거예요. 아니 불자입니다. 불. 이 동사죠. 주자는 주거질 때, 주소할 때, 땅은 땅이죠. 어느 장소, 우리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공중에서 비행기를 타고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기도하는 마음으로 공부도 그렇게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장소에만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열구와 성의를 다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가끔 얘기했죠. 저기 백석대학교, 백석대학교 엄청난 큰 대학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거기를 한번 싹 돌아다 봤어요. 최고로 그렇게 커버렸거든요. 근데 백석대학교에 그 부총 문화대학 총장을 하시면 고영민 박사 얘기했죠. 그분은 독학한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독일, 이스라엘 이런 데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가지고 국내에 그분이 어떻게 공부해? 해병대를 갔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해병대. 해병대 훈련 받기도 그러는데 훈련 그 수통 속에는 단어장이 뛰면서 단어장을 그 단어장을 자기 몸에서 떠나본 일이 없다는 거예요.
삼십 대 오 개 국어를 능통했습니다. 헬라어, 히브리어, 히브리어 고어지요. 이스라엘 문화원에서 대사고 놀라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에 대해서 고어를 너무나도 잘 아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구약 역사를 너무나 잘 알아버리니까 쫙 하니까 이스라엘 대사가 깜짝 놀라요. 당신 우리 한국인 어떻게 우리나라의 역사를 그렇게 잘 공부. 그 이스라엘에서 그분이 초빙을 해가지고 히브리 대학에서 공부를 한 거예요. 전부터 제가 같은 거 선교사에 프린스턴에 공부하는 선교사님 그러시더라고요. 필리핀에 대해서는 자기가 필리핀 어떠한 엘리트보다 너무나 잘 안다. 하루에 필리핀의 아침에 벌써 삼 개의 그 주간신문을 싹 봐버린다. 그랬더니 역사, 문화 모든 거 쫙 알더라고요. 뭐 인물에 대해서 전부 다 아는 거예요. 그 나라의 역사를 그렇게 잘 아는 거예요. 우리 한국인이지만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뿐만 아니라 먼저 성경을 제일 깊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지식 있는, 실력 있는, 영역 있는 우리 주흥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무속처럼 퍼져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오바댜가 아합왕의 궁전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지키며 복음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살려주며 그들에게 떡을 가져다주며 물을 공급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협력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갔나이다. 주여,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모든 전염병이 다 확산되는 것을 막아주시고 복음을 통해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핏속에 있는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도약하고 일어설 수 있는 근검 전략 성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오 장 읽으시겠습니다. 내 주 되신.